안녕하세요. 바른화장품 주라입니다. 벌써 7월이에요. 이제 1년의 반이 후 갔습니다. 맨날 이렇게 바쁘게 살았는지. 그래도 우리가 할 건 해야죠. 우리가 7월 초에 저희가 상반기 고객님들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만들어서 드리는 제품이 있습니다. 미백밤. 요것만 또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리시죠.
많으시지?
이벤트성으로 저희가 매년 만들어서 이제 선물로 드리다가 라벨도 없었어.
없었지?
예. 이게 팔 게 아니라서. 근데 매년 할 컴이고 라벨이라도 제대로 만들자 해서 이름을 붙여서 <laughs> LED 밤입니다. LED 밤으로 우리가 진짜 얼굴에 불 좀 잘 켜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주 고급 원료로 이제 천연 미백밤을 제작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영상을 작년 여름부터 찍었대.
응, 작년 여름 이맘때쯤에 찍었던 것 같아요.
예. 내가 비타민밤 영상 찍었던 기억이 나서 찾아봤다. 근데 내가 뭘 깜짝 놀랐냐면, 야, 니는 진짜 이뻐진 거 말을 못하고, 어? 나는 <laughs>
지금 얼굴이 더 좋아 보이는데 뭐.
아니 요새 찍은 영상이 얼굴이 더 좋더라니까.
어, 맞아. 광이 나는데 지금은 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뒤로 안 간 거, 더 안 늙은 것만 해도 나 지금 너무 감사해. 솔직히 우리 나이에 1년 진짜 크다.
크죠. 맞아.
진짜 안 늙었더라고요. 이걸 보고 내가 또 뭐에 되게 기분이 좋았냐면, 우리가 물론 팔려고 이런 영상을 찍지만 광고성이라기보다 난 내가 좋았던 방법들, 내가 관리했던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항상 알려드리거든요. 내가 했던 방법이 맞았다는 거지. 내 지금 내일 모레 50인데 이게 이 느낌을 유지한다는 거, 이거는 지금 정말 기적이다.
근데
내가 남들보다 잘 먹나? 내가 남들보다 일을 작게 하나? 내 지금 작년부터는 거의 11시, 12시 퇴근이거든? 진짜 지금 허리하고 고관절이 내 게 아니야. 그 정도로 지금 오래 앉아서 지금 일도 많이 하지. 그렇다고 삼시세끼를 내가 잘 먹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가 운동을 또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에요. 운동할 힘도 없어. 예, 그냥 몸에 무리 안 갈 정도로만 적당히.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지. 뭐가 이렇게 힘든 나를 안 늙게 만들었을까? 반신욕. 내 진짜 더 열심히 한 건 반신욕밖에 없거든.
반신욕. 그치.
이틀에 한 번씩 하던 걸 요즘에 매일 했어.
음,
매일 했던 이유가 정말 이 몸 피부가 모공이 없어진 것처럼 이렇게 쫀쫀하고 부드럽게 바뀌고, 일단 하루 종일 피곤함을 반신욕을 안 하고 자면 다음날도 피곤한데 얘는 일단 하고 나면 피로가 풀리더라고. 그래서 요즘에는 주 5, 6일을 반신욕을 해.
아, 이 더운데?
내가 11시 퇴근하고 올라가서 반신욕하고 자면 1시, 2시야.
진짜 피곤해도 그거를 하고 자는 게 다음날 일어나는 게 수월하더라고. 더 열심히 한 거는 아로마 반신욕 요건가. 이게 아시다시피 내가 피부과 관리나 마사지샵 관리를 안 받잖아.
하고 있죠, 요즘에.
저는 진짜 제 제품으로 관리하는 게 다거든요. 반신욕 하면서 우리 효율팩, 율배기팩, 사탕수수팩, 해초크림팩 나 돌아가면서 요거 거의 매일 해. 돌아가면서 그때 컨디션에 맞게 그 팩 관리 매일 하는 거 말고는 하는 게 없는데.
솔직히 그렇게 관리했으면 저 관리실에서 한 것보다 더 잘했지. 우리 제품 가지고 그렇게 매일매일 했으면 못하니까 덜 잘한 거죠.
솔직히 관리실을 그렇게 매일은 갈지 못하니까. 그래도 내가 마사지샵 전문가는 아니잖아.
전문가.
마사지 제품은 전문가인데, 그러니까 내가 발라만 줘도 이 효과가 있다는 게 안 늙었어.
제품은 전문가 거잖아. 이것은
<laughs> 지금이 더 나아. <laughs> 근데 진짜 지금이 리즈인 것 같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진짜 가슴을 쓸어내렸다. 야, 내 솔직히 1년 전 영상을 보면서, 아우, 내 얼굴 내가 매일 보는 것도 정말 힘들어요.
못 보겠더라, 나도 돌려보는 거.
<laughs> 보는 거. 진짜 힘든데, 최근에 찍은 영상하고 1년 전 영상하고 내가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보기 안 힘들더라고. 관리 잘했어요. 그리고 제가 했던 방법들이 맞다는 거에 다시 한번 확신을 가졌어. 그래서 진짜 내가 좋다 했던 방법대로 좀 해보세요. 내만큼 피부에 집중하고 안 살잖아.
그치.
저는 제가 하는 모든 먹는 거, 하는 거, 그 진짜 라이프가 난 피부에 포커스가 맞춰 있어. 그래서 이거 하고 나서 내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떨어지면 그건 안 해. 그만큼 저는 피부에 집중을 하고 살거든요. 이게 내 업이잖아.
그치.
나는 내가 이런 거를 제조를 하고 팔려고 하면 적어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나는 저기 어디 가서 뭐 샤넬, 내가 솔직히 샤넬 못 사서 안 쓰나? 뭐 형편이 안 돼서 안 쓰는 것도 아니잖아. 나는 명품 화장품 어디서 좋다는 그런 거 쓰면서 팔라고 이런 말 하면 안 돼. 내가 쓰고 내가 정말 좋았고 효과 봤던 방법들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게 내 책임이고 의무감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지금 나는 그 결과가 내 얼굴이라 생각한다. 내 건강이라 생각하고 내가 관리했던 이런 방법들이 솔직히 더 좋아지기는 힘들잖아. 더 안 나빠진 것만 다행이고, 니는 솔직히 더 좋아졌고, 야, 니는 진짜
사람 됐죠, 뭐.
매일 보는 사람도 내한테 묻더라. 진영이 뭐 했냐고. 진영이 요새 왜 이리 이뻐지냐고.
샘플 테스트를 많이 해서 그래요, 저는. 우리는 동물 실험 안 하잖아. 사람 실험하지.
우리 사람 실험하지. 진짜 내 화장품 때 보면 정신없다. 그 샘플이라는 게 솔직히 검증된 화장품도 아니잖아.
그것만 써요, 진짜 샘플만.
지금 다른 거 쓸 여유도 없고 지금 샘플 쓰기도 바빠 죽겠다.
여유도 없고,
근데 우리가 했던 방법이 맞아. 야, 나 진짜 뿌듯하다, 나 진짜.
욕 봤어요.
우리는 지금 솔직히 니는 그래도 내보다 어리지. 나는 과학의 힘을 빌려야 될 나이야.
아니, 아까 앉는데도 여기만 지금 빛이 나오는 거야.
미스트 뿌려서 그렇다.
진짜 관리하고.
어쨌든 믿으셔야 합니다. 나는 지금 다시 한번 확신을 가졌어. 내가 했던 방법. 매일 이렇게 했던 우리 화장품으로든 제가 했던 관리들이 또 이런 결과를 낳았잖아요. <laughs> 집중했던 것만큼 좋아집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나 진짜 뻥은 안 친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또 이 여름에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짜장면 먹고 싶을 때 짜장면 먹어야 되고, 쌀밥 먹고 싶을 때 쌀밥 먹어야 돼.
그쵸.
그러면은 이 더운 계절에 봄, 가을에 썼던 이런 제품들 가지고 또 똑같이 케어를 하면 안 되잖아.
안 되죠.
이 환경이 바뀌고 지금 내 유수분, 피지, 땀 배출이 달라졌는데, 그리고 자외선을 받는 강도도 달라졌고, 그럴 때는 또 그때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난 내가 좋아졌던 이유가 이건 것 같아. 우리가 그때그때 할 수 없이 계속 셀프 테스트를 하잖아 지금.
맞춰서. 맞아.
본의 아니게.
똑같은 거 안 쓰고, 맞죠. 돌아가면서 쓰니까.
계속 우리는 제품 개발을 해야 되고 또 그 상황에 맞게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제품을 꾸준히 쓰고 싶어도 못 써. 지금 계속 바꿔서 하는데 지금 써야 되는 거 천연 미백밤, LED밤, 정말 얼굴에 LED 불 켜집니다. 내 얼굴에 광 나야 된대.
맞아.
남의 얼굴에 광 나봤자 그 사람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 내 얼굴에 광 나야지 내한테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올해도 어김없이 이 7월 한때만 살 수도 팔지도 않는, 살 수도 없고 팔지도 않는 이 LED밤. 내 진짜 무슨 약장사 같다. <laughs>
겨울에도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이거를 써보고.
이거 잘 맞은 분들은 이거 팔면 안 되냐고.
출시 안 하냐고 연락이 많이 왔는데.
예. 요거는 딱 3일동안만 하는 거니까 놓치지 말고 이 방송 잘 듣고 요때만 딱 사용해주면 또 올여름 피부 건강하게 잘 나실 겁니다. 이 LED 밤의 원료는 우리 그 3만원에 파는 수딩밤 원료의 7배 정도 높은 그 원료로 제조하는 제품입니다.
오일 자체가 조금 기능성 쪽으로 많이 넣었죠, 저희가.
왜 이제 미백에 효과를 있다고 하냐면, 보통 미백하면 비타민 C 생각하잖아.
비타민 C.
근데 나는 비타민 C를 쓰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원료 자체가 좀 불안정해서 그 천연으로는 잘 안 쓴다 하더라고요. 그게 자극적이지.
그리고 자극적이야. 왜 공복에 비타민 C 먹지 말라잖아. 그리고 오렌지 계열의 과일도 공복에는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이 산의 성분이 높아서 위에도 자극적이고 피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타민 C 함량이 높으면 뭐 미백은 잘 되겠지만은 그만큼 피부 이 표피에 자극을 많이 받아요. 자극을 받고 나면 결국은 피부가 안 좋아져. 예, 좀 미백 좀 하려다가 또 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오일이 sea buckthorn 오일인데, 이 sea buckthorn 오일이 비타민 C의 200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극이 거의 없지.
자극이 많이 없죠. 많이 없. 시벅톤이 원래 별명이 비타민 나무죠. 얘가 2억 년 전부터 존재한 지구 최고령 식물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사과의 200배, 감귤보다 40배가 높대, 비타민 C가.
먹고 싶다, 야.
안 돼, 먹으면.
2억 년 전부터 존재했다면 얘의 에너지가 얼마나 강한지 아시겠죠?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죠.
예. 거기다가 여기 이제 또 고급 보습 오일을 이제 블렌딩을 해서 이 여름날 햇볕에 지친 피부를 보호하고 재생을 시켜줄 것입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올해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어요. 미백하면 또 유명한 성분 있잖아.
나이아신아미드 식약처 고시 원료인데 미백에도 좋고 여드름이나 염증이나 보습에 효과가 있는 애거든요. 피부톤을 칙칙하게 만들어내는 멜라닌의 이동을 감소시켜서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가꿔주는 걸로 유명합니다. 기능성 화장품에 많이 사용되는 그런 원료죠. 그것도 이번에 넣었어요.
네, 그래서 작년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이왕 효과 보는 거 막 팍 보라고. <laughs> 이런 미백 화장품들이 첨가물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여기 솔직히 거의 주 성분이 sea buckthorn 오일이거든요. 내가 이제 이런 화장품 성분을 설명을 할 때 천연 오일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잖아. 천연 오일을 강조하는 이유가 영양크림이나 로션 같은 이런 기초 화장품을 대부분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가는 약효를 기대를 하잖아. 약효의 성분을.
그렇죠.
사실 영양크림이나 로션은 이 피부에 원래 이제 존재하고 있는 천연 로션이 피지잖아. 그 피지의 대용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게 로션이나 크림이야. 그래서 약효 성분보다는 기초 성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럼 화장품을 제조를 할 때 솔직히 오일이 한 20, 30%, 정제수가 70%, 첨가물이 0.0 몇 프로, 나머지 방부제 이런 애들 몇 프로인데, 그러면 주요 성분이 정제수 70%가 아닐까 아니가.
그렇죠.
그럼 오일이 거의 주요 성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 오일로 인해서 내 피부가 어떻게 재생을 시키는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런 LED 밤, 미백밤 요런 애들이 로션 영양크림의 주요 성분으로만 만든 엑기스예요. 진짜 원액입니다 이게. 그만큼 화장품을 제조를 할 때 오일이 가장 중요하고 피부를 재생시키는 거는 정제수 아닙니다. 오일입니다. 솔직히 그 0. 몇 프로 들어가는 그 첨가물이 재생시키겠나. 그러면 첨가물로만 만들어서 첨가물 발라라지 왜 그거를 0.000 이렇게 쓰겠습니까? 예. 정말 피부를 재생시키는 거는 오일인데, 이 LED 밤은 이 피부에 LED가 켜질 정도로 피부를 밝게 만드는 그런 천연 고급 오일의 그 농축액입니다.
유화제나 뭐 계면활성제도 안 들어갔죠.
진짜 천연 미백밤입니다. 이거는 내가 여름마다 하는 말이 있다. 사계절 중에 우리 피부 관리는 언제 해야 된다?
여름, 여름.
여름입니다. 예, 진짜 이 보습 관리, 피부 관리 꼭 해야 되는 계절이 여름이에요. 여름에 뭐 덥다, 끈끈하다, 솔직히 다른 계절보다 안 건조하다 해서 뭐 막 내가 가지고 있는 유수분만 해도 넘쳐나잖아. 그래서 관리를 제일 안 하는 계절입니다. 진짜 있는 화장품도 안 바를 판인데 이 여름에 이 유수분 배출이 가장 많아요. 그때 수분만 나가는 게 아니고 유분도 나가.
그래서 그 관리를 안 해주면 9월, 10월 바람 불기 시작하면 바로 급 건조가 옵니다. 이거는 제가 피부 관리사한테 배운 거거든요. 그래서 낮에 우리가 이런 유분을 바르고 있기가 힘들잖아. 밤에 주무실 때만이라도 다른 화장품 하나도 하지 말고 요런 애들만 하나 딱 바르고 주무시면 가을, 겨울 건조가 안 와요. 가을, 겨울 건조하게 지내다가 새해에 1월 1일이 되면 내 늙었다 주름 딱 생겨 있어요.
그렇죠.
그거 안 하시려면 정말 여름에 이 오일로 보습 관리 진짜 잘 해주셔야 됩니다. 내 땀 빠진 것만큼 집어넣어야 돼. 그래야지 안 늙어요. 나이 들면 기름기 빠진다 하잖아. 기름 빠지면 진짜 늙습니다. 이 사람 피부 이게 지방이잖아.
맞아.
예, 수분 아닙니다. 수분으로 이게 보충이 될 것 같으면 세수할 때 이미 보충이 돼야 돼. 세수할 때처럼 물이 많이 피부에 닿을 때가 없잖아. 샤워할 때랑. 근데 그걸로 보습이 안 되잖아.
안 되죠.
우리 피부는 지방하고 단백질입니다. 기름 바르는 거 정말 중요해요. 특히 여름에는 이 자외선에 손상된 걸 재생시킬 수 있는 오일로 블렌딩한 LED 밤.
그리고 지성 피부는 오일이 뭐 무겁다 불편하다 하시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시버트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성 피부에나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가볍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피부 타입에 영향 안 받고 발라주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지성 피부도 이 표피의 밸런스가 깨졌기 때문에 유분이 과하게 도는 거거든요. 그게 영양이 채워지면 유분 도는 것도 훨씬 덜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공을 막는 오일이 아닙니다. 예, 흡수가 돼서 재생이 되는 오일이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지성 피부들도 저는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사계절 중에 이 바람을 직접적으로 제일 많이 맞는 계절이 겨울 아니디. 여름이디. 봐봐.
에어컨 바람 때문에 그런가?
에어컨, 사무실, 차, 집 바람 안 나온 데가 어딨노?
어. 없지.
예.
선풍기.
예. 그래서 건조 유발을 여름에 정말 많이 합니다. 이게 지금 더욱 덥고 끈끈하고 습해서 내가 체감을 못하는 거지, 건조 유발이 제일 무서운 게 바람이야. 겨울에 산에 가보자. 이 바람 한번 1시간 맞고 나면 속건조까지 생기면서 이 답이 없어. 재생이 안 돼. 햇빛보다 더 무서운 게 이 피부에는 바람이더라고요. 건조하면 생기는 게 뭐냐면 주름이야.
주로.
늙어요 진짜. 예. 그래서 여름은 진짜 대놓고 바람을 맞는 계절이거든. 100% 건조가 옵니다. 건조를 안 올 수가 없어. 뭐 난방기 안 켜고 있는 데가 어딨노 요새.
없죠.
뭐 관공서든 뭐 커피숍이든 식당이든 가는 데마다 추울 정도로 난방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낮에는 끈끈해서 이런 오일 제품을 못 바른다 해도 밤에만이라도 꼭 이 오일 보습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래야지 안 늙어. 내 진짜 그렇게 여태까지 관리를 했잖아. 몇 년째. 그러니까 가을 겨울에 건조함이 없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관리 한번 해보십시오. 믿으셔야 합니다. 내 말을. 내가 했던 방법만 진짜 얘기를 한다. 내가 건조가 없는 애도 아이도 아니고. 응.
믿으셔야 합니다.
응. 진짜 믿으셔야 합니다.
여름밤 피부 관리는 LED 밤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올여름 뽀얗게 잘 나실 겁니다. 이번 행사 때 놓치지 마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안녕.